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입니다. 네, 청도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도 바로 붙어 있고요. 화재 걱정 없어요. 뒤에 바로 소방서 있고, 앞쪽으로 점점 뭐 빌라나 뭐 주택을 점점 지어가고 있고, 예, 개발이 계속되고 있는 토지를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차도 충분히 지나갈 수 있고 도로랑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건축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앞쪽에 보면 지금 뭐 예, 빌라를 짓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뭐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 오늘 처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여러분들 구독돌이 힘이 납니다. 많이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그리고 영상이 궁금하셨다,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 보시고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구독돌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변 풍경을 한번 둘러보시고요. 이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네, 여기는요 경상북도 청도군 금천면 동곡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목전으로 되어 있고 계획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 개발진흥지구, 이종 일반 지구단위 계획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면적 같은 경우는요 백팔십칠 점 오 평입니다. 매매가 보이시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로를 바로 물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직선으로 쭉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약간 평평하고 여기에 단차 부분이 조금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요 앞에 땅은 이제 다른 분이 구입을 하셔갖고 지금 예, 빌라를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길이 요렇게 잘 물고 있어요. 길 잘 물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 나가면은 여기서 이제 큰 길, 자동차 큰 길이 되어 있고 요 바로 옆에 예, 소방서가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학교가 초등학교가 있고 이 앞쪽으로 마을이 다 형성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집도 계속 지어져 있고 이렇게 계속 집이 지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 부분은 평평합니다. 여러분들 보이는 거와 다르게 앞쪽으로 탁 튀어서 잘 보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평수는 여러분들 표시가 나시죠? 여기서 이렇게 이 부분까지 다 포함입니다. 거의 마을 부분에서는 거의 제일 위쪽 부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내려다 보이는 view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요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나갑니다. 이렇게 대추나무가 이렇게 표시가 날 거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약간 꺼져서 내려가서 길하고 딱 물고 있습니다. 여기 초등학교가 있고 여기 소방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여기다는 이제 집을 지으면 좀 답답함이 있겠네요. 앞에 지금 이제 빌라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차 공간하고 여유 있게 만들어 두시고 안쪽에다가 예, 집을 짓거나 뭐 건물을 지으셔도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꽃이 한급 피어 있습니다. 거의 뭐 읍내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우리 뭐 자녀분들 이제 초등학교 다니는 자녀분들이 있는 예, 부모님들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지어놓고 바로 앞에 애 학교가 가까우면 지각을 많이 하던데. <laughs> 자, 이렇게 길을 물고 있습니다. 이제 학교 쪽으로 제가 한번 가서 동네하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는 길이 되어 있습니다. 마을길이 돼서 앞쪽에 이제 빌라하고 막 들어서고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옆에는 이제 학교예요. 뒤에 소방서가 있다고 얘기 드렸죠? 일일구, 화재는 일일구입니다. 자, 이렇게 초등학교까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 학교도 가깝게 붙어 있고, 예, 편의시설, 기반시설하고 요번에 가까운 부분은 다 되어 있어요. 예. 계속 발전을 이제 계속 하고 있는 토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길 이렇게 코너 돌아 내려오는 여기서 직선으로 쭉 들어가서 백팔십 평이 넘는다는 겁니다. 앞쪽에 건물이 있고 그 건물하고 여기 경계를 해서 직사각형으로 해가지고 토지가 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요. 뭐, 야, 이거는 교육하기에는 좋은데요. 우리 아이들 힘들지 않고 학교 다닐 수도 있고, 고등학교, 중학교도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요 바로 맞은편에 바로 고등학교하고 중학교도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예, 뭐 더욱더 자세한 게 궁금한 거 있으면은요, 주저 말고 여러분들 전화 주시면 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께 또 다른 매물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예, 읍내 중간쯤에 위치해서 밑을 내려다 보이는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예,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이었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